안녕하세요. 브롬브롬 브롬톤 다육입니다. 산골다육이 세트. 왜 산골다육이 세트는 매번 완판이 되는 걸까요? <laughs> 저도 모르겠습니다.
왜 그러는 걸까요?
저번 것도 네, 저번 주 것도 다 완판이 되었고요. 추가로도 막 있게 나갔습니다. 자, 세트. 음, 창 세트 들어간 아이들은 이제 판판에 사만 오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런 국민이 군생들 요 세트는 삼만 팔, 삼만 칠천 원. 그 다음에 사만 팔천 원짜리 있고요. 뒤에 또 화분채 나가는 세트가 있어요. 그것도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배송으로 갑니다. 자, 분채 갑니다. 자, 그게 매력이죠. 우리 산골다육이는 분채 배송이면서 무료 배송으로 갑니다. 요거는 사만 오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갑니다. 자, 아리엘입니다. 우와, 이 뽀얀 살 좀 보세요. <laughs> 그 다음에 파인로즈고요. 삼두군생 펜지 색깔 봐. 우리 산골다육이 색깔 왜 이렇게 이쁜 거야. 자, 요거는 뭐 이름이 없으면 뭐 그냥 교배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샴페인. 이거는 세리예요. 세리. 요술공주 세리. <laughs> 자, 로제스타. 플로라. 아, 플로라 진짜 예쁘죠. 자, 이거는 마리아 러블리 로즈가 있고요. 어, 스파이시 맑은 아이라고 요, 요즘에 유행하는 아이, 뜨는 아이예요. 맑은 아이. 그 다음에 요거는 교배종으로 보시면 되고요. 요건 트럼소입니다. 자, 이렇게 한 판을 사만 오천 원에 무료 배송 갑니다. 이번 세트입니다. 이번 세트도 사만 오천 원에 무료 배송 갑니다. 자, 요건 마디바, 마디바 군생, 사두 군생이고요. 이거는 원종 몰갱이. <gasps> 원종 몰갱이? 음, 색깔 진짜 예쁘나. 자, 마리아 군생이고요. 카시오 조금 굵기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맑은 아이. 그 다음에 마리아 실생. 얘는 화이트, 어, 요거는 세리. 아, 세리 이쁘네요. 샴페인. 얘는 넥서스입니다. 넥서스.
그 다음에 누다, 가시오 조건부지. 요게 화이트 미니마인데 저기 밑에 떨어져 있네요. 화이트 미니마 이쁘죠? 진짜 이거 묵은 아이네요. 트롬소, 에보니 이렇게 해서 이번 세트입니다. 또 사만 오천 원 무료 배송합니다. 파랑새가 이렇게 묵은 아이가 있고요. 요거는 석영 군생입니다. 석영 군생 진짜 키워보세요. 이거 정말 예뻐요. 자, 헬리아가 있고요. 마디바 군생, 맑은 아이, 세리, 그 다음에 피망 마리아, 요거는 이스트렐라고요. 요거는 렉서스, 요게 빅토리, 빅토리도 이, 물들면 진짜 예뻐요. 자, 아이시그린, 멀로, 트럼소, 누다. 어우, 다 예쁘다. 너무 예쁘죠. 진짜 이게 쪼꼬미 한상 세트네요. 사 번 세트 갑니다. 사 번 세트 야생마리아고요. 헬리아, 마디바 군생, 그 다음에 요거는 흑장미 군생이고요. 말간이 있고요. 요거는 교배종으로 보시면 되고, 샤인브라이트, 요거는 마리아 실생 써 있고요. 렉서스, 트럼소, 요거는 실생입니다. 어, 에본 실생 보시면 되고요. 카시오 접근무지, 요것도 에본 실생, 요거는 홍미인 이렇게 해서 요 세트도 사만 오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세트도 사만 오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파랑색, 빨간색 돼갖고 있고요. 헬리아, 파인로즈 군생이고요. 마디바, 요것도 이두 군생이고요. 사이즈 크네요. 자, 요건 실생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샴페인, 그 다음에 마리아, 아우 빨간 마리아 너무 이쁘네요. 석영 군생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라탐입니다. 라탐 이쁘지, 라탐. 그죠? 그 다음에 렉서스, 샤인브라이트, 맑은 아이, 트럼소, 누다 이렇게 해서 사만 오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사만 오천 원 무료 배송 가는데요. 분체 배송됩니다. 우리 조그만 아이들은 정말 좀 크거나 그렇지 않으면. 자, 마디바, 그 다음에 사라보니 슈퍼클론이네요. 사라보니 슈퍼클론. 그 다음에 헬리아, 쿠스 에본인데 와, 목도리 들렀네요. 자구들이 목도리 들렀고요. 자, 빅토리, 플로라. 자, 이거는 에본 실생이고요. 말간, 마리아 실생, 블루 드래곤 이두고요. 샴페인, 마리아, 이것도 에보니, 요거는 트럼소. 이렇게 해서 창들이 좀 많이 들어갔네요. 아, 요 칠 번은 와, 삼만 칠천 원의 무료 배송이라고요? 이렇게 좋은데? <laughs> 어, 삼만 칠천 원의 무료 배송입니다. 자, 요거는 펜즈철화입니다. 야, 색깔 이쁘죠? 자, 블루 엘프. 요것도 완전 묵둥이네요. 그리고 요거는 미니벨 금입니다. 미니벨 금. 그 다음에 아란타. 요것도 묵었네요. 그 다음에 매직젠 골드네요. 이야, 빨갛습니다. 요건 시트리나. 요거는 할로윈 철화. 이렇게 해서 요거는 삼만 칠천 원 무료 배송이라고요? 와, 저렴합니다. 삼만 칠천 원의 무료 배송. 요거 팔 번 세트도 삼만 칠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자, 할로윈 철화, 생얼과 철화가 들어가 있고요. 펜지 철화, 오, 사이즈 커요. 자, 블루 엘프. 요거는 염자, 요거는 음, 칼라 미니 염자가 있는데 이것도 목대가 있고요. 핑크로빗이 이쁘죠. 매직젠 골드, 아우, 색깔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아란타 군생까지 해서 삼만 팔천 원.
이것도 삼만 팔천 원, 아, 삼만 칠천 원에 무료 배송 갑니다. 구 번 세트. 자, 블루에이프 묵은둥이에요. 자, 펜지철화. 얘도 목대가 엄청 묵은둥이죠. 자, 요거는 염자, 요거는 금, 아, 덕양갈매기네요.
나중에 내 거 거기서 찍게.
덕양갈매기. 그 다음에 핑크루비, 갈로인 철화가 철화가 풀려서 꽃다발같이 예뻐요. 시트리나. 자, 삼만 칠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일 번도 삼만 칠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미니벨 금이에요. 와, 이거 보세요. 너무 이쁘죠? 미니벨 금. 자, 펜지 철화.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이게 뭐죠?
레인스타?
아, 레인스타. 레인스타 군생이고요.
레인스타 맞지?
자, 블루에이프 묵둥이고요. 핑크루비, 오십영옥도 이렇게 따글따글 너무 예뻐요. 매직 쟁골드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십 번 삼만 칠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이거는 사만 팔천 원에 무료 배송 가는데요. 개수도 많고요. 자, 개수가 아까보다 더 많죠? 자, 요거는 베네통이라는 아이 군생이고요. 핑크루비 색깔 보세요. 자, 벤지철화 예쁘죠? 요거는 옆으로 좀 커가지고 좀, 좀, 예, 직사각형 분에 심어도 이쁠 것 같아요. 바인로즈 군생이 있고요. 자, 녹기란인데 꽃이 이렇게 노랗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쁘죠? 어. 자, 시에라 군생이고요. 자, 매직젠 골드. 이거는 어, 매직젠 골드죠. 그 다음에 요거 베이비 핑거. 이렇게도 묵은둥이고, 요거에 벤바디스 군생입니다. 벤바디스 군생에서 요거 좀 숫자도 많죠. 요거 사만 팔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갑니다. 십일 번 세트였어요. 이거는 어, 십만 원 구성이에요. 십만 원 구성. 이렇게 대품들, 사실 이런 대품들 이렇게 사시려면은 뭐 삼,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막 이렇게 했잖아요. 엄청 큰 아이들을 이렇게 수-, 구성해 주셨는데 정말 저렴한 거예요. 파랑새 이런 군생 이만 오천 원 최저가 그 정도 돼요. 이런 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십만 원에 무료 배송이니까 정말 짠 거예요. 자, 멜비나 자연군생 이렇게 큰 대품입니다. 자, 아르제 이런 것도 지금 이만 원에 판매하시는, 이거 이만 원에 판매하시는 거죠?
네.
어, 이렇게 이뻐요. 아르제 묵은둥이. 자, 휴미리스 이것도 어, 비싼 아이죠. 이렇게 큰 휴미리스 군생을 어디서 보시겠습니까?
거기서 봤는데.
어, <laughs> 자, 로우 로우 철화입니다.
<laughs>
로우 철화. 이거는 색이 너무 예뻐. 로우 철화 너무 예쁘죠? 대품이에요. 집시. 어, 이거 얼마예요? 여기서 파는 거? 누가 이거 사달라 했는데.
삼만 원?
없어요.
없어요? 이거밖에? 어, 이거 어떡하지? <laughs> 자, 요거 집시 대품입니다. 자, 핑크루비, 그 다음에 파란색 군생까지 해서 십이 번, 요거 십만 원 세트입니다. 십삼 번은요, 요거 화분채 갈 거예요. 화분채. 분 다 포함해서 오만 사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할 건데, 자, 이거 수제분들, 요거는 락구분이고요. 요것도 수제분이죠. 요것도 수제분이고, 자, 그런 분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청성미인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플로라. 자, 골드 젤리. 젤리 다 됐어요. 자, 젤리 됐고, 복화사나가 있고요. 요것도 수제분이고, 뭐 레드벨벳 삼도 군생이 있고요. 이 아이가 이스트렐라 이렇게 해서 이거는 락구분이네요. 이렇게 해서 십삼 번은 분체 배송돼서 오만 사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사 번도 분체 배송인데, 어, 오만 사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갈 거예요. 자, 백강수제분, 여기 백강수제분도 있고요. 자, 요것도 수제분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예, 요것도 수제분인 것 같아요. 수제분들이 지금 몇 개 있어요. 요거 백강수제분입니다. 자, 요거는 하월야. 요거는 뭐죠? 어, 화이트 콜로라타. 여기 원종자라고 사고요. 요거는 어큐핑, 어큐핑크고요. 스파이시 서경. 그래서 이거는 오만 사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갑니다. 십오 번, 십오 번도 오만 사천 원에 분체 배송입니다. 분체 배송. 자, 멀로 군생. 자, 여러 가지 몇 개예요. 지금 멀로 군생. 그 다음에 라즈베리 아이스. 그 다음에 슈퍼클론이고요. 코너피툼. 아우, 엄청 큰 군생이고요. 요 아이가 금인 것 같은데. 네, 마리아 금입니다. 마리아 금, 이것도 수제분이고요. 요런 거는 백강분이고요. 요런 것도 수제분이네요. 자, 요거는 레드베리 이렇게 해서 요 아이들, 어, 오만 사천 원에 분채 포함해서 택배비 포함해서 이렇게 갑니다. 어, 이거 할로윈 철화인데요. 지금 너무 예쁘게 나와있죠. 어, 이거 뭐 꽃다발 같아요. 진짜.
네.
어, 이거 단품으로 육천 원에 판매를 하시고, 와, 이거 봐.
생얼 풀린 거 이런 거는 꽃다발 같아요.
어, 꽃다발 같아요. 저 철화가 풀려가지고 꽃다발 같은 요 아이들 단품 육천 원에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생얼.
아, 이거 블루에프 너무 색깔 예쁘게 많이 들었죠? 요 아이들은 한 포트당 사천 원에 단품 판매하고 계십니다. 사천 원입니다. 다 너무 예쁘죠? 블루에프. 철화 풀린 겁니다. 이렇게 꽃다발 같이 예뻐요. 이게 철화가 풀리면 가격이 막 배로 뛰거든요. 근데 요거 할로윈 철화 풀린 거 사만 원입니다. 또 요런 거 있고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는 육만 원이에요.
아, 이건 육만 원이에요? 와, 이건 더 크네요.
차가 다 풀렸어요.
사이즈가. 이건 육만 원, 사만 원짜리 있고 육만 원짜리도 있고 그러네요. 루페스트리쿰 군생인데요. 완전 크죠? 대품이에요. 요건 뭐, 아, 엄청 큰 대품입니다. 요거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 엄청 큰 대품입니다. 루페스트리쿰 대품. 리얼 레드래요. 리얼 레드. 너무 이쁜 아이인데 요거는 만 원씩입니다. 군생입니다. 리얼 레드 군생이고, 이거 페스티벌, 페스티벌 금철화죠? 사장님, 페스티벌 금철화. 페스티벌 금철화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페스티벌 금철화예요. 아란타 군생 묵둥이에요. 이렇게 핑크핑크 보이면 이건 완전 묵둥이거든요. 요거 사천 원에 주신답니다. 사천 원 묵둥이 아란타 군생. 핑크라울인데 완전 대품이에요. 한 사이즈가 삼십오 정도? 사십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완전 대품입니다. 이렇게 다른 것들과 비교했을 때 엄청 예쁘죠. 이게 얼마라고요? 네?
육만 원?
육만 원이요? 와, 진짜 예쁘다 이거. 수형이 진짜 예쁘네요. 동글동글한 게 핑크라울입니다. 우리 산골다육이 핑크라울은 믿고 사시는 거 아시죠? 자, 이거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뽑아서 가야 돼요, 이런 건요.